지금부터 문경 공평지구 도시개발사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의장님 비롯한 도의원님, 시의원들 참석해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민들 오셔가지고 더욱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경 공평지구 도시개발사업 설립추진위원회 위원장 임종구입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이 자리를 참석해 주신 내변 여러분, 토지 소유자 및 사동 주민 여러분께 심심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공평지구는 좋은 입지 조건에도 불구하고 개발에 소외되어 개선에 전혀 이루어지지 않아 낙후된 주거 환경을 면치 못한 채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이에 저를 비롯하여 여러 토지 소유자분들과 뜻을 모아 22년 4월에 문경 공평지구 설립추진위원회를 구성하여 본격적으로 사업을 진행 중이며 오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시행대행사를 통한 사업비 조달과 도시계획 용역업체와 대지조성공사 시공사를 선정하여 우리 공평지구가 문경시뿐만 아니라 경상북도에서도 어떤가는 쾌적하고 친환경적인 대규모 주거단지를 변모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이 모두가 여러 조합원님과 추진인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후원으로 가능했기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도시개발 사업은 시간이 돈입니다. 도시개발구역 지정, 실시계획인가, 환지계획 등 많은 인허가 절차가 남아있지만 빠른 사업 진행으로 조합원의 재산 가치를 종식과 성공적인 조기 사업 승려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쌀쌀한 날씨에 바쁘신 와중에 오늘 성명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며 연말에 가정과 평화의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추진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셨고요. 다음으로 우리 문경 공평지구 도시개발사업의 시행업무 대행사인 주식회사 예원소리글의 전현진 부사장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우, 이 추운 날씨에 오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는 조합의 시행대행사인 예원소득인이고요. 시행대행사가 하는 일이 뭐냐면 조합 설립부터 조합 청산까지, 그리고 사업계획부터 자금 조달까지, 죄송합니다. 조합 업무 전반에 대해서 업무를 위탁받아 가지고 조합 업무를 보좌하고 또 사업 종료 후에는 또 공동주택용지에 별도 시행을 진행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도시개발 사업이라는 게 생소하신 분도 계시고 그러실 텐데, 일반적으로 조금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지역주택조합이나 또 많이들 아시죠? 대장동. 그런 대장동 같은 경우는 공영개발하고 같이 들어가다 보니까 문제가 됐지만, 여기는 순수히 100% 조합원에 의한 환지 방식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런 비리나 염려하시는 부분은 전혀 없을 거예요. 그리고 도시개발 사업이라는 게 아무래도 대형 개발 사업이다 보니까 인허가 절차가 일반 아파트 단지 민간 시행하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까다로워요. 복잡하고, 그리고 물리적인 시간도 상당히 소요가 많이 되고요. 보통 짧게 잡으면 6, 7년 이 정도는 보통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시간이 길고 절차가 까다로운 만큼 중간 사업 진행하는 과정에서 조합원 분들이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고 협조를 해주시면 그만큼 또 사업 진행이 빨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같이 이런 열의와 관심을 쭉 유지를 해주시면 저희도 또 조합 쪽에서도 사업 진행을 빨리 하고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는 그런 동력이 되겠죠. 인내와 관심을 가지고 조금 오래 많이 지켜봐 주시면 최선을 다해가지고 조합원 여러분들 이익 극대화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시공사 대표 강원기입니다. 좋은 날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구나 우리 주민 어르신들하고 조합원 분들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좋습니다. 공평지구 성공적인 개발을 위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천마인시 박창규입니다. 저희들은 오늘 날씨, 이 추운 날씨에 많이 참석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준비하신 분들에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용역을 하면서 어려운 것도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성공적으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로써 먼저 경과 보고입니다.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22년 04월에 공평지구 도시개발사업조합 설립추진위원회의 구성 및 추진위원 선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2년 06월 본 도시개발사업구역의 확정 및 개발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22년 08월 시행 업무대행사인 주식회사 예원소리글의 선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3년 04월 문경시와 사업 추진 관련 사전 협의를 개시하였고, 23년 09월 문경시와 사업 계획 관련 사전 협의를 통해 전반적인 사업의 구도를 확정하게 되었습니다. 23년 11월 본사업의 도시계획 설계를 위해 주식회사 천마 ENC를 용역사로 선정하였으며, 23년 12월 16일 금일 여러분들께 문경 공평지구 도시개발사업 설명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였습니다. 다음은 향후 추진계획에 대해서 다시 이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도 24년 03월 도시개발구역 지정 요청 및 개발계획의 수립안을 문경시청에 제안 및 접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24년 09월 약 6개월의 인허가 절차를 빠르게 진행해서 경상북도청으로부터 도시개발사업구역 지정 및 개발계획의 수립 고시가 있을 예정입니다. 24년 11월 시행자 지정 신청 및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계획하고 있으며, 25년 03월 실시계획 인가 신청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25년 11월 대지조성공사의 착공을 계획하고 있으며, 26년 2월 마지막으로 환지계획 인가 및 고시를 통해 환지 예정지의 지정과 처분 및 청산이 있을 예정입니다. 앞으로 향후 계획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사업 설명을 저희 관계자로부터 상세하게 좀 들으시는 시간입니다. 사업 개요 등 도시개발 사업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사업 설명은 본사업의 도시계획 용역사인 주식회사 천마이엔씨의 정성진 전무이사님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천마이엔씨 전무이사 정성진이라고 합니다. 저희 업체는 경북 영천에 본사를 두고 있고 지사는 문경과 영덕에 이제 회사를 두고 있습니다. 지사를 두고 있습니다. 본 사업은 저희가 저희 회사의 저희 직원들과 저희는 사업 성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저희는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간단하게 저희 사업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의 도시개발 사업은 문경 공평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 공평동 380번지 1원에 약 35만 4천 제곱미터의 개발 면적으로 사업 기간은 2023년 현재부터 2026년까지 약 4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사업 시행 방식은 환지 방식에 의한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할 것이며 재원 조달은 체비지 매각을 통해 충당할 계획입니다. 사업의 목적은 주변 여건을 고려한 지속가능한 도시공간구조 개선 및 수요 맞춤형 주거공간의 공급에 목적을 두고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진 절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도시개발법 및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하여 문경시와의 협의 그리고 경상북도와 협의를 거쳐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위원님들의 의지와 문경시의 협조를 통해 가능할 것으로 사료되며 여기 보시는 모든 과정을 거쳐 최종 경상북도지사의 승인으로 사업 인허가가 끝이 납니다. 사업지 위치는 보시는 바와 같이 국도 3호선과 중부내륙고속도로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고 주변으로 문경 접청사동 행정복지센터 그리고 문경시청이 주변에 인접을 하고 있습니다. 도시관리계획 현황도입니다. 사업지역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과 계획관리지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연환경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바로 해주십시오. 뒤에 사업 대상지의 지목은 임야가 약 82.1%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소유주의 대부분은 대부분 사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검은색으로 표시된, 검정색으로 표시된 국유지는 저희가 수용 절차를 걸쳐 저희 개발 사업의 도로 혹은 관공서로 이용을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경사도와 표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지의 경사도는 25도 미만의 지역이 64.1%고 평균 경사도는 약 22%입니다. 산지 전용 기준 평균 경사도 25% 미만일 경우에는 개발 사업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5도가 넘어가는 부분은 평균 경사도로 기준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현재 도시개발 사업을 진행하는 인허가 절차상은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대상지의 표고는 최저지점이 94.6%, 94.6m, 최고지점이 190m로 최저점과 최고점의 차이가 100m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이 평균 경사도와 표고를 따져서 법적인 기준을 충족하는 것으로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경시와 현재도 산지 전용에 대한 협의를 거쳤을 때 문경시의 입장도 여기는 개발이 가능하다는 허락을 받고 저희가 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생태자연도와 국가환경평가 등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생태자연도는 보시는 바와 같이 2등급지와 3등급지로 이루어졌습니다. 개발 사업일 경우 1등급 지역은 개발이 불가능합니다. 근데 저희 이 공평지구의 경우에는 2등급지와 3등급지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환경영향평가적으로 저희가 판단했을 경우 1등급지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동식물상 조사부터 해서 모든 것들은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평가, 환경평가 등급은 도시개발상 이게 개발이 된다 안 된다의 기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가 환경질 조사라든가 재영향 조사를 할 경우에 문제가 발생하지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에 대한 판단 기준을 두기 때문에, 그리고 1등급 지역이 1등급, 2등급, 1등급 지역이 50%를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개발은 문제가 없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이게 개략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일반 주거단지, 그리고 근린생활시설, 공공시설 용지, 아파트 부지, 저희가 도시계획상 진행을 하면서 조합원들과 주민들의 그리고 여기 인구 유입을 위해서 최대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적의 여건을 만들기 위해서 현재는 가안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이제 문경시와 경상북도의 협의를 통해서 더 좋은 여건으로 할 수 있으면은 최대한의 이익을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할 것이고, 그리고 최대한 손해보지 않는 안에서 저희는 용역의 성공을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할 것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법적인 문제, 그리고 여기 주변의 민원 문제 될 수 있으면 저희는 최대한 이렇게 풀어가면서 이 사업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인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저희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앞으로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해야 되겠지만은 저희 최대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요. 저희가 이제 예정된 시간이 12시 정도였는데 저희 사업 설명회가 빠르게 지금 진행이 돼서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아까 이제 우리 추진위원장님께서 인사말이 있으셨고, 그리고 저희 추진위원회의 추진위원 그 분들이 이제 선임된 추진위원분들의 또 인사말이 또 따로 이제 요청이 들어오셔서 위원장님께서 한 분 한 분 호명하셔서 불러주실까요?
죄송합니다. 우리 추진위원님들 좀 일어나 주십시오. 이분들은 저하고 같이 뜻을 내서 많은 돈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사업에 왔을 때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제가 한 분 한 분 이름을 호명하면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공평지구 도시개발사업의 추진위원회 추진위원 정준호 추진위원입니다. 다음으로 하인용 추진위원님입니다. 다음으로 김영욱 추진위원입니다. 다음으로 신혜랑 추진위원입니다. 다음으로 문창민 추진위원입니다. 다음으로 이영숙 추진위원입니다. 마지막으로 김하경 추진위원님입니다. 자, 우리 위원장님과 우리 위원분들이 합심을 하고 우리 주민분들의 관심과 사랑 속에서 이 사업은 빠르게 진행될 거라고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면서 본 사업 설명회를 간략하게 마치고 우리 추진위원장님의 마지막으로 폐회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